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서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홍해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어저께 우리 본문에 모세와 미리암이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특별히 미리암은 이 춤을 추면서 찬양하고 이백만 명이 다 하나님의 구원을 크게 경험한 사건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겨-, 구원을 경험하고 큰 은혜를 체험해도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 또 다른 시험이 밀려옵니다. 우리 주일날 말씀에 아무리 큰 은혜를 받아도 그 은혜가 뭐 오래 가던가요? 뭐 월요일, 화요일 되면 우리 다 다시 넘어지고 하나님 들은 말씀은 다 사라지고 또 다른 문제 앞에 우리 근심하고 낙심하게 된다는 거예요. 똑같은 것입니다. 내가 이상한 게 아니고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보십시오. 삼 일 전에 이 백성들이 찬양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바다가 갈라지는 기적, 이건 뭐 전 세계의 인구의 몇 프로, 뭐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이 정도만 경험하는 문제죠.
이걸 경험하고 나서 엄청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근데 삼 일 뒤에 원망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보십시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무슨 문제를 만났죠? 홍해에서는 물이 많아서 이 큰일이었는데 이제는 수르 광야에 들어와서는 물을 얻지 못해서 죽을 것처럼 됐다는 거예요. 사람이 사는데 물은 필수적이죠. 물이 없었다는 거예요. 광야니까 물이 없었겠죠. 여러분, 광야에 가보신 적이 있습니까? 낮에는 영상 사십 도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뭐랑 비슷하냐면, 여러분 매일 아침 헤어드라이기 하시죠? 헤어드라이기를 제일 세게 틀어놓고 입 앞에 한번 갖다 대보세요. 그, 그게 사십 도의 광야랑 제일 비슷해요. 그 숨이 턱턱 막히고 죽을 것 같은 거기에서 물이 없었다? 이걸 이제 죽음의 공포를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보니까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죽을 것 같은데 마라라고 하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거기에 물이 있었어요. 물을 먹어보니까 써서 마시지 못하는 물이었습니다. 쓰다라고 하는 말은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데 진짜 물이 썼다 이런 표현이 될 수 있겠죠. 도저히 먹을 수 없을 정도로 쓴 물, 예, 그런 물이 될 수도 있고, 두 번째는 배에서 썼다는 거예요. 물을 마셨는데 이 배탈이 났다거나 뭐 설사를 한다거나 마실 수 없는 물이라는 것입니다. 둘 다 마실 수 없는 물이라는 거예요. 물이 되니까 이제 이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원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삼 일 전에 소고를 들고 찬양했던 백성이 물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십사 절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에게 원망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원망한 거죠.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니까 원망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똑같지 않습니까? 앞에 말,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도 문제는 계속 와요. 파도처럼 문제는 계속 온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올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야 하느냐, 두 가지로 오늘 살피겠습니다. 첫째, 문제가 올 때마다 원망이 아니라 감사로 풀라는 거예요. 원망이 아니라 감사로 풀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했죠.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이백만 명이 원망하는 소리를 들어보셨습니까? 교인이 백 명 있는 교회에서 한마디씩 하면요, 백 가지 소문이 나돌아다녀요. 천 명 있는 교회에서 한마디씩 하면 천 가지 소문이 막 돌아다닙니다. 만 명은 만 가지 소문이.
돌아다니. 이백만 명이 원망했다. 어떤 이 느낌이었을까요? 죽을 것 같은 느낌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원망이 광야 가운데 막 솟아 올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문제를 만났을 때 원망하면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고난은 성도를 죽일 수 없다는 거 아시죠? 이건 정확한데 성도의 고난은 성도를 결코 죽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뭐가 성도를 죽이게 만드느냐? 고난 때문에 오는 원망이 죽이게 만드는 거예요. 원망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원망 때문에 실패하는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신앙의 엑기스를 뽑아내는 능력이 있어요. 고난 가운데 딱 처하면 이 사람의 신앙의 본질이 드러날 뿐만 아니라 신앙이 더 강해집니다. 고난을 이겨내면 신앙이 훨씬 더 깊은 차원으로 성숙합니다. 그런데 고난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원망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원망하면 돌아갑니다. 무조건입니다. 원망하면 돌아가고, 원망하면 망하고, 원망하면 하나님의 뜻을 절대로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이 왔을 때 우리가 의지적으로 반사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감사하고 찬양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고난을 준 마귀가 우울증에 걸리는 거예요. 마귀가 어, 이 사람은 고난을 주는데도 왜 원망하지 않지? 이러면 이제 우울증에 걸리는 거예요. 왜 이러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보십시오. 평소에도 찬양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이 고난이 올 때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죠. 평소에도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이 이 고난이 올 때 감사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평소에 항상 가져야 할 신앙의 마음 자세는 무엇일까요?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찬양하는 거예요. 찬양과 감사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집중시켜서 하나님을 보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고난이 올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감사하십시오. 무조건 감사하세요. 사실 우리가 가만히 기도하고 생각해 보면 우리가 뭐가 지금 다 기도하는 제목이 있어서 오지 않았습니까? 우리 뭘 주십시오, 뭐 구하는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받은 게 훨씬 많아요. 받지 못하는 거 그 한 가지 때문에 지금 불편한 것이지 받은 게 훨씬 많고 만 가지 은혜를 받았고 아무것도 못 받았다 할지라도 구원을 받았잖아요. 구원. 그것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지 않습니까? 평소에 감사하는 훈련이 고난 가운데 전시에 감사의 능력을 발휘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오늘 이 자리를 나가서도 많은 고난이 밀려올 거예요. 시험이 올 거예요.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훈련을 하십시오. 그럼 그때 감사하는 훈련이 진짜 실전에서 이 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십오 절 마지막 보니까 그들을 시험하실세 그랬죠. 그들을 시험하실세. 하나님이 왜 물 없는 광야로 인도하셨을까요? 감사하는지 안 하는지 시험하려고 그런 거예요. 감사하는지 안 하는지. 이들이 기적을 보고는 감사하는데 그건 누구나 다 하는 거거든요. 그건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백성이 나의 백성인데 하나님 앞에 고난 가운데서도 감사하는지 그걸 시험하려고 하나님께서 물 없는 광야로 인도하신 거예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원망했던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원망은 전진하지 못하게 하고 원망은 하나님 앞에 떠나가게 만든다. 감사할 수 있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원망이 아니라 감사로 우리가 다가오는 문제를 풀어야 되고, 두 번째는 기도로 풀라는 거예요. 기도로. 원망이 막 일어나니까 모세가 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이십오 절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모세는 부르짖는 사람이 아닙니다. 모세는 혈기가 왕성한 사람이에요. 자기 생각대로 안 된다고 사람을 죽이죠. 살인을 했던 사람이에요. 자기 혈기가 펄펄 뛰어서 나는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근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뭐하죠? 자기 혈기로 대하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엎드리는 것입니다. 엎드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어떤 하나님이 나무를 하나 지명을 해서 그 나무를 물에 집어 던지라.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쓴 물이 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무슨 말일까요? 이 전설 따라 삼천리 같은 말이 아니라 진짜 생명의 근원은 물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진짜 문제의 해결은 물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이것을 보여주려고 하신 것입니다. 나뭇가지에 무슨 화학적 반응이 있어서 나뭇가지를 집어 던지면 이 물이 달게 되겠습니까? 나뭇가지는 그냥 일반적인 나무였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했더니 물이 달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은 지금 문제가 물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걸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 보십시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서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진짜 그 깨끗한 물이 있는 곳으로 하나님 인도하시잖아요. 인도하시는 것을 볼 때 이스라엘은 또 무엇을 느껴야 했을까요? 아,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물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계셔야 안전할 수 있구나. 이것을 깨달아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못 깨달았어요.
요즘은 이제는 진로 기간이지요. 자녀의 진로를 두고 기도하는 부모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가 중심으로 잡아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아이가 이 대학에 들어가면 행복할 것이다. 이 과에만 합격하면 행복할 것이다. 아니에요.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되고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아이의 진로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지 특정 과 특정 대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기업에만 취업하면 이제는 평탄할 것이다. 아닙니다. 그 기업에 취업한다고 해서 평탄하냐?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진짜 필요한 것은, 우리 자녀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이 기업에 취업하냐 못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자녀와 함께 하시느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삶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구하는 것들이 있죠. 이 구하는 것만 있으면 승승장구할 것 같지요. 이것만 해결되면 하나님 앞에 정말 한번 멋지게 살 수 있을 것 같지요. 아니에요. 아니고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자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우리와 동행할 때 모든 열두 종려나무 물샘들이 터져 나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시험하면서 이렇게 물어봐요. 이십육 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게 핵심이죠. 이게 핵심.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면 너희들이 구하는 것을 주리라. 애굽에게 내렸던 열 가지 재앙들, 질병들 어느 한 가지라도 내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주셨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고난은 계속 올 거예요. 시험은 계속 올 것입니다. 근데 그 시험의 핵심은 감사하느냐 안 하느냐, 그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문제가 왔을 때 감사로 푸십시오. 기도로 푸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비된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이 놀라운 비밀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더욱더 깊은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주의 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속상하고 힘이 들어도 하나님 원망하지 않고 더욱 신뢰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에 함몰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고 자유롭게 기도하신 이후에 돌아가시겠습니다.